사라진 총성 뒤에 거대한 그림자, 백범 김구와 정의봉의 심판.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육 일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인 백범 김구가 쓰러졌습니다. 범인은 현장에서 잡힌 육군 소위 안두희. 과연 누가 그의 손에 총을 쥐어주었을까요? 김구의 투쟁은 늘 가시밭길이었습니다. 상해 임시정부 초기, 먹을 게 없어 쓰레기통을 뒤져 배추 껍데기를 주워 먹던 극심한 재정난. 그리고 중국 정부의 불신까지. 김구는 이 절망 속에서도 한인애국단을 결성합니다. 이봉창의 폭탄은 일제의 심장을 겨눴고 윤봉길의 도시락 폭탄은 전 세계에 대한민국의 살아있음을 알렸죠. 훗날 박열 의사가 목숨 걸고 되찾아온 두 의사의 유해를 안고 김구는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눈물은 동지들을 향한 미안함이자 독립을 향한 마지막 의지였습니다. 하지만 꿈에 그리던 해방 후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하며 친일파 세력인 한민당과 손을 잡은 이승만. 반면 김구는 통일된 조국을 건설하려다 삼십팔 선을 베고 쓰러질지언정 일신의 구차한 안위를 위해 단독 정부를 세우는데 협력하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친일 청산의 칼날을 휘두르는 김구는 권력을 쥔 이들에게 더 이상 영웅이 아닌 눈엣가시가 되어버립니다. 총소리가 난 지 단 일 분 만에 헌병대가 들이닥쳤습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죠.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던 살인마 안두희는 일 년도 안 되어 풀려났고 전쟁 중에는 장교로 복귀하더니 군납업체 사장으로 승승장구합니다. 국가의 영웅을 죽인 자가 권력의 비호 아래 부귀영화를 누리는 나라. 우리 현대사는 그렇게 일그러진 채 시작되었습니다. 역사는 그를 잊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평범한 버스 기사 박기서 씨는 시장에서 산 홍두깨에 정의봉 세 글자를 새깁니다. 그리고 끈질기게 도망 다니던 안두희를 처단했습니다. 법이 외면한 정의를 국민의 손으로 직접 실현한 순간. 하지만 안두희는 죽는 순간까지 배후를 밝히지 않았고 그날의 진실은 여전히 어둠 속에 묻혀 있습니다. 김구 선생과 독립 영웅들이 잠든 효창공원. 하지만 지금 그곳엔 묘역을 가리기 위해 세워진 낡은 운동장이 버티고 서 있습니다. 사라진 총성 뒤에 배후를 찾는 일, 그리고 그분들의 자리를 온전히 되찾아주는 일. 그것이 오늘을 사는 우리가 써내려가야 할 다음 장입니다.